DS기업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디스펜스 제빙기, 아이스트로 디스펜스 제빙기입니다. 국내 최초로 제빙기를 개발해서 전 세계로 수출하는 대한민국의 대표 제빙기 브랜드 아이스트로에서 선보이는 디스펜스형 제빙기입니다. 딱 봐도 엄청 큰 제빙기죠? 얼음 사용량이 아주 많은 곳에서도 끄떡없이 제 역할을 해주는 업소용에 최적화된 초특대 용량을 자랑하는 디스펜스 제빙기입니다. 폭이 사백삼십오 밀리미터, 사십 센티미터 되고요. 세로, 세로가 육백삼십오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높이가 팔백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이 발 높이까지 포함해서 팔백 밀리미터, 팔백 밀리미터네요. 팔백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점점 무더워지는 날씨 속에서 얼음 수요가 많아지는 계절이 다가오는데요. 아이스 커피, 에이드 음료를 주로 판매하는 곳에서 항상 걱정하시는 것이 얼음이 부족해서 음료가 나가지 못하는 상황일 것입니다. 비대면 비접촉 시대에 깔끔하게 얼음을 사용할 수 있는 디스펜스형 제빙기가 대세인 요즘, 하지만 그 생산량과 저장 용량 때문에 항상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전문 업소용 제빙기, 바로 이 아이스트로 디스펜스 제빙기입니다. 이 모델은 일 생산량 백칠십 킬로그램이고요. 최대 접익량은 오 킬로그램입니다. 쉴 새 없이 얼음을 생산하고 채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경과 상황, 용도, 예산까지 고객님들의 니즈가 모두 같을 수가 없기에 더욱 다양한 제품으로 고객님들께 더욱 많은 선택지를 제공하기 위해 저희 DS기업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그런 노력의 결과 이렇게 새롭게 아이스트로 제빙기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연락 주셔서 자세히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